월남 쌀국수집에서 도나스를 같이 만드는데 유튜브 <clears throat> 한다니까 광고를 좀 해달라고 이 광고가 들어왔네. 나 참. 그래서 광고를 찍고 있어요, 지금. 요게 월남 쌀국수집입니다, 여기. 주차장이 널찍하게 파킹을 한 30대를 할 수 있게 이렇게 널찍한 주차장도 있고, 그 다음에 야외에서, 탁 트인 야외에서 시원하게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테이블도 한 세네 개가 이렇게 갖춰져 있어요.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는 입구, 영업 오픈한다고 이렇게 보시면 들어가는 입구가 이래요. 딱 들어오면 이렇게 돼 있어요. 안에도 이렇게 테이블이 있고 음료수 파는 것도 있고 이렇게. 여기가 보시면 이렇게 도나스하고 같이 해요. 이렇게. 이거 수제 도나스입니다. 수제 도나스. 기가 막힙니다. 맛이. 이거 수제 도나스. 이렇게.
Yeah, we're getting soup, noodle soup. Still.
이렇게. 이렇게.
Too many.
주인이 한창 자랑하고 있네. 요게 my friend.
Yes, my friend.
예, 월남 사람인지 베트콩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여기는 와이프.
Make sure she and like. Put a big thumb.
그래서 이렇게 여기 맛이 죽여줘요. 아주 끝내줍니다. 여기 메뉴판을 보시면 이렇게 메뉴판이
And I drive through too, see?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저렇게 드라이브스가 있어요.
Drive through.
드라이브스로다가 to go를 해가면 됩니다. 무엇보다 월남국수도 맛있고 도나스가 아주 일품입니다. 사람이 이게 수제 손으로 만드는 거라. 월남국수는 그냥 그럭저럭 먹을만 해요.
Hello. The rest of the day is good. I mean, nothing left over.
오케이.
This is, we just moved to the new address. It's 174 Broad Street. It's the same Alexander City. It's not too far from the old building.
오케이.
But since we move here, we do a lot better. Every day is gone. Food, donut is gone.
예.
Nothing left.
예.
Thank you, my friend.
예, thank you, my friend. 그래서 유튜브 1년 만에 광고 협찬이 광고가 들어와서 지금 광고 찍었어요. 아무튼 많이들 애용해 주시고, 이게 특식이야, 특식. 우리 동네에선 유일하게 국물이 있는 거지.